.500 4에 12 방제 보라색 비번 1541.
잠깐만, 방제가 보라색이면 비번 이상윤이야?
하려다가 참았어요.
자, 뭐라고?
아,
채널.
.500 경기장에 4번 경기장 .500 채널 4 방제목 보라색 비밀번호 보라색
야, 점 이 없는데? 점 500 경기장 4에 없다고!
틴, 틴, 틴.
뭐?
틴.
<laughs> 아니, 뭐라고, 게임.
아, 답답해.
채널 변경을 눌러! 씨,
500 맞! 씨발려나, 이 개새끼.
틴 경기장 맨 밑에 틴 경기장.
틴 새끼.
어?
아, 나 씨발 가정교육 똑같이 배운 저런 씨발이 병신년들 나가 뒤졌으면 좋겠어.
어디?
틴 경기장 TEEN 경기장.
어? 신 경기장이 사라고! 아,
아니 왼쪽 아씨
와, 진짜 죽여버리고 싶어.
저걸 껐어 또 존나. 아니 저기 틴 경기장 보이잖아.
아니, 화면 설정, 씨발려나!
야 너 씨, 나 검사해봐 대가리. 너 능지 수준 검사해야 돼.
아니, 저 정도면 뇌가 없는 수준이야. 아니, 애가 잘못했네.
아니
애가 씨 보라색 때부터 이 개새끼 알아봤어야죠.
어디야? 자, 여기서 채널.
왼쪽에 틴 경기장.
신경기장! 아! 몇 번을 말해.
여기? 틴?
아니, 친 경기장 사러 오라고 사!
사.
아, 빨리 들어오라고!
1541.
아, 빨리! 아, 나 막 저 새끼 죽여버리고 싶지, 왜 이렇게?
아 진짜 존나 답답하다.
레디해, 빨리, 씨발년아. 레디하라고!
아! 소리 지르네, 씨발.
자 갑시다. 거일그라제.
나이스.
야 근데 여러분들 이거는 다구리 아니라 그냥 저 새끼가 답답하게 하잖아요.
화면 설정하고 싶.
빨리 해! 아.
아, 씨. 유또 내가 못 던지게, 씨발.
가 빨리 빨리. 아 씨.
나이스 발판. 나이스.
아이!
나이스!
아 개바다.
9번에!
뭘 유튜버냐? 게임 끝났어.
뭘 끝나, 아직 안 끝났는데.
아, 거리 뭐야, 이.
아 씨발.
아하하하! 짜릿한 새 한번 먹고요.
초반에 먹는 거 의미 없죠? 자, 이 새끼.
아, 좀 빨리 하라고!
아, 빨리 해라.
아, 와, 이 새끼 존나 멍청해.
왜?
와, 감사합니다.
와!
왜?
와, 이 새끼 진짜 뇌가 없는 수준인데? 아니, 거기에서 새로운 말을 왜 가냐, 이 병신 빡다리 씨 엄마 죽어버린 새끼야? 와, 진짜 이 새끼는 애가 죽었다는 소리를 매일같이 들어야 돼.
뭐야, 얘 왜 백도해?
이 씨발은 오체불만족도 이렇게 안 하겠다, 이 병신 새끼야. 이 새끼는 씨 말차이 뭐 오체불만족보다 더 멍청한 새끼네.
아, 나 앞에, 나 이제 3칸 갔어, 이제 3칸. 존나 나만 진행이 안 돼.
네가 새로운 말을 꺼냈잖아. 앞에 걸 가야 되는데 이 장애야.
그럼 3칸 언제 끝낼 건데? 정신아.
아, 말 안 섞을란다 그냥. 아, 거기에 스팀 쳐.
장바구니
스팀 가입. 이메일 주소. 네가 쓰는 이메일 뭐 네이버나 다음.
저 화면 공유 끄고 제가 다운 받을게요. 아, 가입할게요.
아니야, 왜?
주소 같은 거 다 적어야 되잖아요.
뭔 소리야. 그리고 이메일 주소 알면 뭐 해킹당하니?
이거는
이메일 주소 뭐 네 집 주소야? 그냥 게임 로그인할 때 아이디 애들이 알아서 뭐해? 병신새끼야. 아, 나 막 벌써부터 혈압 올라, 이 씨.
형, 이거는 뭔 소린지 못 알아듣겠네.
아, 그니까 화공을 하라고, 이 씨발년아. 끄지 말고, 이 빨리 해.
주소 확인에다가 뭐 적어요?
그니까 말을 좀 들어. 말을 들으면 내가 소리를 안.
아이! 내가 말하는 거에만 대답해. 너는 그냥 걔 씨발 새끼야. 주소 확인에다가 뭔 주소 쓰냐고. 너 내가 묻는 것만 대답해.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.
화면 공유를 하라고.
아, 화면 공유 안 할게.
화면 공유를 하라고.
내가 알아서 할게. 내가 묻는 것만 대답해.
아니, 왜 네가 알아서 해. 네가 방법을 모르는데.
아, 내가 묻는 거에만 그냥 대답하라고.
어?
씨발, 좁혀기 전에 그냥 짜증나게 하지 말고.
못 빼잖아요.
주소 확인이 뭐겠어? 위에 이메일 그대로 주소 확인을 해라.
야.
복붙을 해라. 그거야. 주소 확인에 누가 집 주소를 쓰니? 이 씨발아!
아,
아! 이메일 주소가 이게 맞습니까? 검토를 위한 단계야 저거는. 이 씨발 병무시간 새끼야.
진짜 집 주소 쓰라는 줄 알았어. 할 줄 몰라.
나 살다 살다가 나 얘들아 30년 살면서 이메일 주소 그리고 그 밑에 주소 확인해 집 주소 쓰는 장 살다 살다가
주소 확인이라고 써져 있었잖아요.
아니 씨, 주소 확인해. 본인 집 주소 넣는 개새.
그러면 야 그럼 알았어. 오케이, 네 논리대로면 다른 사이트는 비밀번호랑 비밀번호 확인창 이렇게 두 개 있거든?
네.
그럼 비밀번호에는 네 아이디 비번 쓰고 비밀번호 확인에는 네 집 도어락 비번 쓸래 이 씨발아. 개병신 새끼야?
아니, 제 생각 들어봐요.
어? 죽을 안아 막 말장난 치지 마. 막 뛰어버릴 수가 있어.
아니, 데서 회원 가입할 때 이거 집 주소 일단
상윤아,
아, 해롱님 정말 죄송합니다.
넣었지.
상윤아, 너 오늘 컨셉 나 빡치게 하는 거면 너 존나 잘 잡은 새끼야 너 지금. 아, 나 진짜 나 오늘 나 너 진짜 쌩까고 싶을 정도로 너 존나 멍청하고 진짜 그냥 막 지렁이 막 개미랑 얘기하는 거 같고 막 말 안 통하는 외계인 병새끼랑 대화하는 거 같고.
아, 맞다. 서든 하자, 서든 세 명이서.
나 서든 안 깔아줘서 안 돼요.
너 서든 저번에 하드마, 이상윤.
까는데 나 너무 오래 걸려. 나 안 깔았어.
맞아, 근데 이거 존나 걸리긴 해. 서든.
그러면 너 카트라이더 할 줄 알지, 이상윤?
저 다 다운 안 받아져 있어요.
아이씨.
그냥 초조로
카트는 씨발 뭐.
아니, 카트라이더 아이템전, 아이템전.
시재미스 상윤이 어머니
그냥
아니, 다운이 안 받아져 있다고.
방송 보고 있으면 좀 혼내주세요.
그거 존나 오래 걸린다고요. 1,000원 감사합니다.
맨날 멍청이처럼 하고 다녀요.
지만 돈 벌겠다는 그 심보네.
그게 아니라 형 그때 서든도 스폰 받고 했는데 그거 겨우 다운 받은 거잖아요.
야, 아, 컴퓨터도 막 지주인 닮아서 존나 멍청해, 막. 아. 그니까, 되는 게
그럼 저 새끼도 그러면 서든어택 다운 받는데 오래 걸린다는데 왜 나한테만 지랄이야, 씨발아. 저 새끼도 게임 다운 안 받아져 있는데 왜 나만 지랄이야, 오늘. 아니 저 씨발도 서든이 없는데 왜?
오늘 너만 멍청해.
내가 카트라이더 없을 수도 있잖아, 씨. 내가 카트라이더를 왜 해?
카트 아이디가 없는 게 아니라 카트 아이디랑 서든 아이디랑 같은 아이디야, 상윤.
아이들이 있는데 씨. 게임 다운이 안 받아져 있다고.
방금은 아이디 없다며! 방금은!
아니 넥슨 있다고 아이디 씨. 게임이 없다고!
방금은 없다며, 니가!
아 말장난 존나네 진짜.
방금은 니가 없다며!
아이디 없는 게 아니라 게임이 안 다운.
카트를 해, 카트.
나 나갈래 씨. 진짜 나 오늘 방송 끌래 그냥. 짜증나 씨. 진짜. 아 그냥 짜릿한 방송으로 가요. 아 나 안 할래 진짜 씨.